알파 오 제곱이 두 번 있고 그 다음에 알파 사 제곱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얘가 일이니까 너는 알파 사 제곱으로 바뀌겠네. 그러면은 얘는 알파 세제곱 되겠네. 알파 제곱 되겠고 알파 되겠네. 그 다음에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일 된다. 그런데 얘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? 영이 되겠지. 그러면은 내가 이 x값 알파를 집어넣음에 의해서 여기가 제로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? 제로가 돼버렸잖아. 그럼 남는 게 x 플러스 일 남지 않아? 그치? 그게 뭐냐고. 나머지라고. 응. 그래서 여기서 알파 플러스 아, x, 알엑스가 결국은 x 플러스 일이야 라는 것을 얘기해 주자는 거야. 그치? 자, 요거 하나만 정리를 하세요. 저거 계속 보게 될 거야.